어우 추워. 와, 3월에 폭설 쉽지 않은데. 이제 저희 가족 중 키우고 있는 강아지를 맡아두고 있어가지고 이 털복숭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 옆에서 만져달라고 돌고 있어. 발자국 소리가 들리나? <laughs> 귀여워. 코 사려주셈, 상체봄, 천천히 후반 보셈, 보슴. 언제 봐주는 거야 대체? <laughs> 어이가 없네. 난 뭐 할 때마다 상체 본대. <laughs> 입 닫아. <laughs> 여전하구나. 어느 부분에 태클을 걸고 싶은 거야? 제가 포인트가 뭐야? 알다가도 모르겠네. 저리 가서 놀아봐. 나 롤 돌려야 돼. 뭐 또 가만히 있더만. 여기 앉아있으니까 놀아달라고 하냐. 너무 그러지 마. 미안하게 왜 그래. 넌 나 자꾸 죄책감 갖게 만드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laughs> 이중인격자들이야. 뭐야 이거. 사페야 뭐야. 아! 아 이게 참 시스 개빡치네. <laughs> 뭐야 저거 용가리였어? 같은 용족이라고 기싸움 거는 거야 뭐야? 들어와 들어와. 아까비. 나는 물러서지 않아. 피하면 그만이잖아. 아유 이걸 맞추네. 고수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나가 없어. 하지만 잡았죠? 아 너무 깝쳤어? 매너가 없긴 했어 록스. 그건 좀 아니지 않았을까. 아 이거 포고를 근데 몇 개를 뚫느냐 얘 혼자. 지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오오 오메 오메 오메. 다 피해버리기. 피할 거야 피할 거야. 난 다 피할 거야. 어? 어슥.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 있니? 보고 있니? 끝까지 쫓아간대. 들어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못 잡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팀 뭐함? 아니 이거 한 놈만 노리면 되는데 왜 어리버리를 까냐. 아, 이거 요네라서 이거 자꾸 죽네. 블라디한테 몇 번을 따이는 거야? 짜치네 얘가. 뭐야 이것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아라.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쉽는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뭐가 좋은 거야 대체? 상체가 발리고 있는데.
미쳐날
<laughs> 어디가 좋은 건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오, 오. 야, 이씨, 이렇게 오네. <laughs> 아, 이거 참, 나 무리 한 번 했는데 어떻게 이걸 딱 죽냐?
아군이
세상 불공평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넌 내가 꼭 잡는다.
더블
아이고, 미드가 고속도로 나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쟤가 죽으면 안 되는데? 망했다고 볼 수 있지, 이거는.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내가 갈 필요가 없어. 이미 뚫렸어, 뚫리기는. 야, 미드가 그냥 고속도로가 났네. 뭐야, 이거. 몰라?
오, 심상치 않은데?
와, 뭐냐?
제압되었습니다.
초가스야, 너 앞을 봐라.
적 더블
pentakill이다 그거 잡으면. <laughs> 와우, 볼리베어 보소? 근데 블라디 개세다. 양심 터졌네. 아칼리가 바보처럼 그냥 막 들어와서 다행이다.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니 왜 이래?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나도 바보처럼 막 들어갔네. 머저위 머저위 I'm 머저위.
전설의 더블 킬.
근데 볼베가 너무 잘 커가지고. 아, 김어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쟤는 진짜
전설의
아니 피웅덩이 너무한 거 아니오? 와드 좀 해봐. 아씨. 아. 아.
전설
<laughs> 마무리 좀 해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부셔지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씨.
포탑
에? 아, 룰루가 이거 맞아버렸네. 룰루 트롤이야. <laughs> 이걸 맞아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꿀잼 꿀잼 띠. 굳이 아둥바둥 스탯 쌓으려고 살지도 않음. 이게 다 심해에서 할 수 있을 법한 마약 같은 스몰더. <laughs>